지철스튜디오,철모이, 용산역, 만화 일 화. 일 화 멜코의 알바. 음흠. 안녕, 서울지하철 용산역. 응, 안녕. 안녕, 철모이. 안녕, 용산역. 음, 이거 뭐지? 아, 이게 아니라 이거지? 아, 돈 없다.
우리 집 갈래?
내가 알바, 내가 알바 시켜줄까?
우리 집으로 가자.
내가, 아니, 내가 고깃집 알바 시켜줄까? 응.
우리 집으로 가자.
어?
나를 따르러 가자.
넌 누구야? 난 뱀눈이야.
우리 집으로 가자. 꿀꿀꿀꿀이 친구들아.
그럼 아디오스. 띠르르링.
내 집 가기로 했잖아. 야, 내 집 가기로 했다고.
응. 응.
야!
철모이 어딨어? 아디오스. 막 아디오스 하면서 가던데. 너도 알바하러 왔어? 응.
오호! 오호!
저기 콜라.
저쪽으로 가라!
저기 콜라 좀 주세요.
우와! 남의 집 들어와 버렸다.
네, 곧, 곧 갑니다.
죄송해요. 여기 내 집 아니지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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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여기에요. 내 집 도착!